세트 있잖아. 레이븐이면.
아, 뭐지? 왜 이렇게 나.
지금 불포 삼 셋이.
불포 삼 셋이면 가지.
헐, 좆됐다. 내가 내가 걸렸음 저거.
왼쪽, 오른쪽 어때? 오른쪽.
됐다.
<clears throat> 샤오비랑
Protect the bombs.
어, 미디방이다.
상기 기억, 그다음에 파르스, 혼돈,
아, 파르스.
Op four has
간다, 간,
갈, 갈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located a bomb. Be
간다, 간다,
있다.
ready for assault.
간다.
참고로
무조건 간다.
오그네스.
이거 파르스 중이고.
무조건 간다.
파르스 좋아하지?
바로 원래 좋아.
원래 삼신기잖아.
원래 좋았어.
나 뭐 부셨는데?
원래 원래 좋았다.
나 뭐 부셨는데? 뭐지?
당신의 양심 비우지 않았습니까?
<laughs> 제 양심 부순 것 같네요.
예거 예거 아니면은.
얘가 네 안 속일 기대 무슨 긴장해라.
아, 진짜 얘가 없음, 얘가 없어.
Ten seconds. Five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와, 킬.
아, 스포크 좀 그만해!
또 spawn kill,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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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역겨워.
또 견제하면서 나오던가.
축하합니다, 미리님.
아, cam 잘못 깔았다. 이봐.
아씨, 시즌 너무 집중력 소모가 심하다. 피곤해진다. 인정하는
중에
집중이 안 돼, 피곤해서.
근데 딱히 쓸모없는 애쉬 잡아가가지고.
<laughs> 저기요, 저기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저는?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안 돼서 spawn kill 했습니다. 저 spawn kill 아니고 outplay.
아, 역시 역시 집중이 안 되면 집중이 안 되는 것들을 제거해 버리시는 당신은 대체.
집중을 해야 되는 것들을 제거하는 거다. 어이 어이.
트위치 아이큐 밖에 있어, 밖에. 아이고, 씨. 저거 잡으러 간다.
일 층에 있어, 일 층에. 트위치 어, 둘 다 일 층 밖에 있어.
밖, 밖에 있으면 둘 다.
아, 나 왜 이렇게 프레임 떨어지지?
Outplay 좋아.
rappelling 한다. 이쪽으로 rappelling 탐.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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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Holy mother yes.
좋아합니다, 미리님.
너가.
아무것도 없. <laughs> 제가 설마 쏘겠습니까? 사실 옛말에도 그런 말이 있죠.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조심하십시오. <laughs> 뭘 뭐노 이 새끼.
One Op four remaining.
디퓨저 여기 있다잉.
트위치 드론 들어왔어. 아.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웃플레이 취합니다 진짜로.
개추합니다.
Get you.
Go.
Go home. <laughs>
Homecoming.
아웃플레이 좀 그만하래요.
벌쳐, 당신은 영웅이야.
에?
프사 이쁘다.
누구?
너
네, 고맙다.
강발은 싫은데.
상대 이 등 얘기한 거.
씨발년, 넌 팀킬이다.
도구로 도구로 kill. 도구로 kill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역시 퓨즈지.
퓨징으로 kill하는 거 안 본지 좀 오래된 것 같아.
맞음. 주비 때나 kill하는 거지.
망할 놈은 당신.
To locate a bomb.
근데 퓨즈는 솔직히 퓨즈로 kill하는 거 아님. 구조물 부수는 용이지.
맞음. 그냥 clear 그 그 방 clear하는 용도지.
방 clear나 복도 clear용임.
Drone has found a bomb.
맞음.
뭐지? 인지 해체용인데 다들 뭘 모르는.
그래, 그리고 퓨즈는
Defuse. 그거 아니 그거는 그거는 이제 fusing이고요.
Hostage defusing.
Fusing. 아이씨. 하나 레시온 같았는데 뚝배기가 그 뭐지? 레시온 특유의 뚝배기 있잖아요. 그 뭐냐?
헬멧?
아, 그쪽 같은 거.
어 되게 막 자전거
오토바이 헬멧 같이.
Insertion in ten seconds.
헬멧에다 덕지덕지 붙여놓은 거.
<laughs>
막 뭐지?
Five seconds to insertion.
탐험용.
무슨 무슨 cam이었는데? 고, 고 뭐였지? 고프로 맞아.
고인, 고인능력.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ve located a bomb.
고인물 말고요.
대충이네요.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진짜
고우현.
수도 모르는 놈.
고노. 응?
방금 발언 타임 프로파일러 설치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안돼!
네, 또 고무엔리.
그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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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ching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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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릴 거야. 이거 떼셈. 아 진짜 당신이 breaching 붙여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 진짜
나그가 미안해.
cam도 안 부수고 이게 무섭구나.
나으가 미안하단게.
You have located a bomb.
기다려보셈 기다려보셈 기다려보셈.
여기도 붙잡아.
뜨지 말아봐.
와, 저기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이 층 이거 진입해야 된다. 안에 없거든. 안에 아무도 없거든. 다 이 층에 있다.
이 층 fusing 돌려봤어요.
미라냐 미용하는 거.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이고
Loading mag!
이 층에 그냥 이 층에 outplay 하려고 그냥 완전 뚫어놨어.
어, 뭐야.
뭐지? 나 아직 길드, 길드 강퇴 안 당했었네.
아싸, 크레모아 kill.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생각해보니까.
두 명 남았다잉. 한 명, 둘 다 위에 있는 것 같아.
하나 정도 내려올 만한데.
아, 씨.
Operator remaining. One op four remaining.
노가리 될
개사기총.
노가리 둘 뒤에 노가리가 둘.
야, 이 거점 있다. 거, 여기 점령지, 그, 어디고. 이 B 쪽에 있다, B 쪽에. 야, 봤음. 일 층 있다, 일 층에 지금.
오케이, 있어. 이쪽에 있다고요?
B, B.
그러네, 소리 들리네.
와, 마소풀이네. 개 무섭다.
진짜임.
나 마소풀 버렸.
어, 언제적 마소풀이지? <laughs> 언제적 마소풀이지? 씨벌.
닭보도 버리고 마소도 버리고.
아.
야, 씨발, 먼저 썼잖아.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야, 뚝배기 터지는 거 내가 봤는데? 띠용?
풀핀데 저렇게 빨리 죽어? 헤비 한 번만.
그니까. 상대, 상대 저거 몇, 몇 등이었죠? 일단 ping 다 났네. 알았다. 일본 핑, 일본 ping 알았다. <laughs> 질 수밖에 없었다.
예거가 좋으려나? 비질이, 아, 비질이 낫겠다.
하.
도고케 뭐로 해야 하나. 할 것도 없는데. 귀찮다. Operation Health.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미니방.
정어방.
미니방.
정어방.
미니방.
온다.
어?
미니 정호방 솔로몬.
일단 도착, 이용.
헝.
좋다.
오천 달러짜리 속이.
소리야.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to insertion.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Barbed wire going up. 아, 또, 씨, 잘못 던졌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철조망 밖에 깔아드렸습니다. 제가 소리, 소리 들리면 알려드림. 오케이? 아웃플레이 하십시오. 소리 들림, 여기 소리 들림. rappelling 한다.
여긴 어디지 이거?
요쪽, 요쪽에 rappelling 다수.
아, 피곤해.
Bye.
죽어야겠다. 아, 우리 팀 뭐하냐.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아, 우리 팀 뭐하냐. 그거 뚫어서 튀어나가라. 밖에 있다.
아니, 크레모아 같은 거 소리 들렸는데.
아, 슈퍼노바에 죽었네.
아, 미친새끼 샷건이야.
깔깔깔. 바보 같은 오타크. 정말 병신 같다. 깔깔.
<laughs> Supernova?
어!
어, 슈퍼노바에 죽었어, 우리 기사.
푸키 푸키.
아, 이게 슈퍼노바야.
기스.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어이, heal 받아라.
아,
어디.
어, 뭐야. Reinforce 다 됐네. 그거는 one shot이 안 되고요. 유감이지.
아, 그러네요.
가벽인데?
그러네요. 눈이 안 좋아.
가벽이었고요. 히바나 자름.
아이, 귀여워.
조피아 자름. 애들이 시각을 못 재네.
밖에.
왜 이렇게 못 재지?
하나 죽었어. 야, 정호방 밖에.
어? 미니방 아니.
정호방.
방.
영우방.
하나, 하나 Supernova 드는 게 누구였지?
하나 죽었어.
이바나.
아하, 거기가 정호방.
밖에 있어. 여기 있어. 한 명.
나? 여덟 시? 좀 넘어서?
나 잠깐만 cam 좀 한번 보자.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기생방 쪽?
펄스 쪽에 하나 있나 보다. 아, 야, 씨발. 이걸 지네. 어, 거쪽. Last 서마이트.
C four set.
용.
Last stop standing.
이게 좋네.
Sensor activated.
펄스 저러다 뚝배기 따일 것 같은데.
오야, lag 걸리는 거 봐.
여기 여기 그거 있어. 여기
여기 있대, 여기 있대. 기생방이 있대.
아니요.
아닌가?
어차피 이거 주워야 돼. 주우러 와야 돼.
먹어야지.
Defuser there. Yellow ping.
몇 쪽에 있어? 기생. 바로 기생방 맞다.
지금 외부에 있는 것 같은데?
Heartbeat sensor.
십오 초 남았어. 잠깐 기다려.
fifteen seconds left.
어, 기생방 창문 좀 보셈. 아, 기생방 아니라 창문, 창문 거기 말고 창문 좀 보셈.
ten seconds left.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에반데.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죽고 죽고 왔나 보네.
에반데.
저거 저대로 나갔으면 바로 크레마 말고 뒤질 뻔했네. 휴.
안 개못디.
모디. 됐다. 아,
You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진짜 늘 해도 힘들다.
언제나 힘들지.
정호방.
Drone has located a bomb.
네. 아, 지.
<laughs> 애초에 안 맞았네.
어, 창단키 누를 뻔했다. 시즈.
ten seconds to insertion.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친구야, 여길 찾니? 아니구나.
모서리로 뛰는 거였나? 맞지 이거? 당신이 해결되신가요?
아 씨발 안 돼.
오, 괜찮나? 벨라?
You have located a bomb.
여기 안에 에이디에스.
이쪽에 소리 나는데? 기분 탓인가? 아 씨발 맞네. 비질 반대편에 있음. 창문 뚫고 째고 있더라.
어찌됐건 그래서 B는 클이고 저기 B는 B, B 클이고 빨간 ping에 smoke 있고.
에이디에스 deploy.
아 밑에 에이디에스 있는데?
불비 어 이쪽에 있다.
Smoke 그 방 들어가서 글라즈 있는 방 들어가야 돼.
나이스. 글라즈 있는 방 큰 맞음? 미라 뒤에 사람 없음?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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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이래야 사람 없어 잡았어.
글라즈 you can go. Going. 지금 그 복도 쪽에 있어. 복도 쪽에. 어 잡았네.
아, 복도 쪽에 있다. 복도하고 안쪽 방. A, A 방 있다. 이거 A 방 쪽에 있다.
A 방에 거울 뒤에 미라.
그리고 복도 쪽에 그거, 뭐, 그 새끼 있다. 이가 잠자리면, 어, 그거 있다.
거기 뭐 뚫을 사람 있어? 혹시?
에이, 라이.
설치 까는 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복도 끝에 있는 것 같다.
잠깐만 droning 한번
Hey, smoke. Use smoke.
설하자.
Need smoke. <laughs> 친구야. <laughs> 예거맨, 예거맨, 예거맨.
설해, 설해.
복도, 예거맨 복도. 설부터 합시다 일단.
해주세요. 떼줄게요.
설하라고.
시간, 우리 시간 없어.
설하라고.
아니 우리 시간 없다니까? 오십 초임.
사람 아 내가 디퓨저
그래, 씨.
아.
야.
바보야, 멍청아.
아, 그냥.
글라즈 총알 다 썼어 미친 새끼.
Protect.
예거맨? 어. 그냥 거기서 쬐고 있으세요.
뭐야, 망초는.
실한가?
못 잡았으면 좀 깜짝이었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디퓨저 특 자기가 디퓨저인지 모름.
갑분싸 갑자기 분위기.
<laughs> 아, 씨발.
영로가.
이거 근데 방 이름 왜 이래? 빨리 방 이름 바꿔줘.
우리 디스코드에 불청객이 있어서 버림받았어.
영로가.